제가 가진 성경으로 173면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 말씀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나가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고 우리의 참 포도나무 되신 사랑의 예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이렇게 예배자의 자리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하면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갈급한 심령으로 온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아버지 하나님, 구할 것을 아버님 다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밭을 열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흡수함으로 그 자양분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축복이 가장 큰 축복임을 믿고 인생길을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예배드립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1절에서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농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아버지는 성부 하나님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자 하나님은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유대나라에서 그 당시에 가장 많이 농사하던 그 품목은 포도나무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포도나무로, 성부 하나님은 포도나무를 가꾸고 재배하는 농부로, 그리고 지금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제자들과 그리고 먼 후 미래에 예수님을 믿게 될 저와 여러분 같은 성도들에게 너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고 비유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와 같은 비유를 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에는 아주 깊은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농부라고 하신다라면 하나님 그 농부의 가장 큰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농촌에서 농사를 짓는 농부들의 가장 큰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많은 소출일 것입니다. 내가 벼를 심어서 많은 쌀을 얻으려는, 많은 소출을 기대하는 것, 즉 여기에서 포도나무의 농부이신 성부 하나님께서 가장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많은 열매를 얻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많은 열매를 맺고자 하시는 그것에 가장 큰 관심을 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유에서 우리가 맺어야 할 그 과실, 그 열매는 어떤 열매일까? 그리고 더 많은 열매를 얻고 그리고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두 가지 논점을 가지고 제가 오늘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는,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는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4절에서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거하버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1절 말씀을 보면 포도나무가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 저희들 성도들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 무엇을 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까? 포도를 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이 포도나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지라면 포도나무가 포도를 맺듯이 포도나무가 예수님입니다. 그러면 가지된 우리는 무엇을 맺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까? 예수님을 맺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라는 열매를 맺어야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의 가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나무는 예수 열매를 맺게 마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포도나무는 포도를 냅니다. 토마토나무는 토마토를 냅니다. 사과나무는 사과를 냅니다. 어디에서 냅니까? 똑같은 그 자양분을 흡수합니다. 보통 물을 흡수해서 그 나무에 따라서 그 열매가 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접붙어 있다라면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라는 열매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과실이 예수님을 닮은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맺는다는 그 열매는 예수님을 닮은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격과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비슷하게 닮아가는 것이 과실을 맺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고 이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는 가지에 붙어 있으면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저절로 예수님이라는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라는 나무의 뿌리에서 몸통을 통해서 그 가지로 영양분이 흡수가 돼서 날아갈 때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예수라는 열매를 맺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완벽한 예수님의 열매를 맺어가려면 우리는 그 자양분을 계속해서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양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계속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살아있는 그 영의 통로를 통해서 받아들임을 통하여 그 흐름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를 다 지배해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 몸을 통해서 그것이 나오는 것, 이것이 예수라는 과실을 맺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 교회의 이름과 똑같습니다. 주님의 향기, 예수님의 향기가 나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사람과 접촉하며 사람에게 안 좋은 말을 듣습니다. 그럼 내 혼이 생각하고 내 감정이 부정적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내가 의지력으로 나 저 사람을 미워할래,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접촉해서 이렇게 들어와서 우리의 혼으로 생각하면 내가 아는 자아는 그것뿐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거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사랑하는 형제 자매를 통해서, 그리고 어쩌면 뭐 극동방송이라든지 아니면 뭐 세상에 이제 유튜브라든지 이런 좋은 매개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내 영에 흐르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혼을 적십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
나에게 선한 길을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셨어. 복음의 길을 가라고 말씀하셨어. 감사의 삶을 살으라고 말씀하셨어. 은혜의 삶을 살으라고 말씀하셨어. 라는 것이 점점점 내 혼, 생각과 감정을 지배하면 내가 판단하게 됩니다. 아, 그렇지. 나는 하나님께로 돌려줘야 될 사람이야 하고 의지적으로 결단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변화됩니다. 이것이 예수 닮은 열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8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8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언제 11제자, 가룟 유다를 뺀 11제자가 예수 닮은 사람이 되었습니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음으로 성령 충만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들의 부활이 됐을 때에 예수 닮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오늘날 우리를 잘 한번 살펴보자고요. 기독교인이라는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예수 향기나는 나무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견하신 말씀대로 우리는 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3절에서 이렇게 예수님이 이야기하셨습니다. 나무도 좋고 실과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실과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실과로 나무를 아느니라. 오늘날 현실과 어쩌면 이렇게 똑같습니까? 그 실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우리가 예수 믿었다고 하면서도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하게 살으니까 누가 욕 얻어먹습니까? 내가 욕 얻어먹는 걸 넘어서 누가 욕 얻어먹습니까? 예수님이 욕 얻어먹는 것입니다. 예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은 사람이 저 정도라면 그것은 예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통탄할 일입니까? 내가 나의 제자가 되리라고 하신 말씀, 너희가 예수 열매를 맺어서 예수 향기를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저도 세상에 살면서 어떤 때는 여러분과 똑같은 품성을 가졌기 때문에 세상 조직이나 세상 관계에서 나에게 상처받는 말, 나에게 삶이 변화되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될 때에 고통을 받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상처난 마음으로, 또 육신의 불편한 몸으로, 또 관계 속에서 그 사람들과 근심 걱정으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모두 다 그럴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 예수님 앞에 우리의 아픔을 고백하고 우리의 상처를 고백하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7절 말씀처럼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가지이기 때문에, 내 말씀이 너희에게 거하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는 그 모든 것을 이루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열매를 내가 맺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맺으려고 하면 너무 어렵습니다. 예수 열매를 맺기가 너무 힘드시죠. 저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하나님, 도저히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만 붙잡고 한번 삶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살아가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 것처럼. 우리가 운전을 할 때에 교통경찰이 없으면, 그리고 차가 없으면 빨간불에 막 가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교통경찰이 교통옷을 입고 그렇게 앞에 딱 서 있으면